안녕하세요, 예롱입니다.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영도 한 바퀴 그리고 송도 해수욕장까지 갔다 올 건데요. 송도 해수욕장에서 먹방 라이딩을 찍고 그리고 돌아올 때 제가 힘들어하는 흰여울길 uphill을 타고 돌아올 겁니다. 그럼 같이 가보실까요? 여기는 한국해양대학교에서 출발해서 남항대교까지 가는 길인데요. 영도 밑에 길은 경사가 거의 없는 완만한 길이라 초보자분들도 쉽게 타실 수 있어요. 제가 엄청 초보일 때도 이 코스를 탔는데 별 무리 없이 탔습니다. 반대쪽에 돌아오는 흰여울길 uphill이 조금 빡세서 그렇지 여기는 제가 퇴근하고 야라로 거의 일주일에 몇 번씩 탈 정도로 정말 쉽게 탈 수 있는 코스니까 한번 주말에 영도 들어오시면 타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날씨 따뜻한데 그래도 바람은 좀 차긴 찼다. 겨울이 왔나 보네. 저번 주에 저 혼자 살 때 밤에 사 도였거든요? 아, 진짜 추운 거야. 그 바람 때문에 자전거가 완전 넘어가요.
평소에는 이 앞에 보이는 이 횡단보도를 지나서 다시 왼쪽으로 빠지는데 여기서 안 빠지고 이 길로 쭉 가시면은 오른쪽에 바다를 끼고 타실 수 있는데요. 진짜 예쁩니다.
여기, 여기 맞다. 오, 아, 예뻐. 이쪽에 포장마차가 많거든, 저 앞에? 거기가 진짜 분위기 좋아 보이는데 다음에 우리도 한번 가보자.
여기는 진짜 찐 레트로 감성이 있는 포장마차촌이 있는데요. 그 레트로 감성을 흉내낸 거랑 완전 달라요.
우와, 맞다, 맞다. 저 녹슨 선박들과 어릴 적 항구의 모습이야? <laughs> 오늘 송도 갔다가 우리도 남포동 한번 보고 올까? 이요. 이제 성우오빠 어느 코스를 가자 해도 차만 없으면 두려움이 없어요. 아, 그래요? <laughs> 그럼 좀 곤란한데. 여기 라발스.
여기 라발스 호텔은 안에 카페가 view도 엄청 예쁜데 커피도 되게 맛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근처 오시면 다음에 추천드립니다.
어, 택시.
이런 길은 오른쪽 여기 주차된 차들이 계속 들어왔다 나갔다 하기 때문에 너무 오른쪽으로 붙어서 가도 위험하실 수가 있어요. 이 빛나는 태양 너무 예쁘지 않나요? 내 머리 위에 태양, 무슨 드라마 같은 장면입니다. 요렇게 저 길을 따라서 사이사이 골목길을 지나면 다시 대로변이 나오는데요. 신호 받았으니까 정지하고 다시 출발! 저 멀리서 바다가 보이는데요.
아, 남항대교 보인다. 다 왔다. 진짜 금방이야, 송도까지.
영도에서 송도 코스는 엄청 많이 가봤는데 이 길로 가는 건 또 처음이었거든요. 또 새로운 풍경을 발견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게 뭐야? 이건 또 처음 본다. 우와, 신기해. 부산항 국제 선용품 유통센터. 배에서 쓰는 그런 용품들 관리하는 곳인가 보다. 어, 신기하네. 건물 좀 좋아 보인다. 이요. 헐, 다 왔어. 이제 여기서 오! 남항대교 위에 인도가 자전거랑 같이 다닐 수 있거든요. 거기 올라가는 계단으로 자전거를 올리고 저도 올리고 남항대교 지나면 바로 송도입니다. 영도에서 가기에 길이 꽤 괜찮아요.
지금 남항대교 도착했어요. 예쁘죠? 여기가 바다가 보면 좀 속이 탁 트이는 그런 바다여가지고 밑에 잔디도 깔아놨네? 아주 예쁩니다. 이제 저기 보이시는 저 높은 건물이 저기가 송도예요. 저기까지 가볼게요. 오늘 날씨가 엄청 좋아요. 햇볕도 되게 따스하고 지금 한 낮 열두 시, 한 시 정도인데 밖에 온도도 십이 도고 딱 자전거 타기 좋은 날입니다. 그럼 이제 송도로 가볼게요. 짠! 송도해수욕장에 도착했습니다. 날씨가 너무너무 예쁘죠? 주말이라 사람이 조금 있긴 했지만 그래도 저희는 꿋꿋이 저희의 목적지를 향해서 갑니다. 저희의 목적지가 어디냐고요? 해수욕장 쪽은 아닌데 저기 상가 어딘가에 진짜 맛있는 닭꼬치집이 있어요. 지금 이렇게 시켰는데요. 여기서 꼬지가 하나 더 나올 거예요. 진짜 맛있어 보이죠? 이게 진짜 너무너무 맛있는 꼬지집이에요. 지금은 이 차를 먹으러 탐탐에 왔습니다.
아니, 또 먹어? 밥을 먹었으면 이제 따뜻한 커피로 딱 몸을 녹여줘야 겨울 라이딩의 완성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런 먹방 라이딩을 아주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안녕, 또 올게. 탐탐은 분위기가 포근해서 참 좋아요. 자, 다 먹고 이제 나왔습니다. 송도에서 영도로 다시 건너왔는데요. 영도로 딱 오면 제일 먼저 반겨주는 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 흰여울마을 uphill입니다. 아, 정말 반갑지 않은 손님이군요. 흰여울마을 uphill은 제가 처음 올랐을 때 끌바를 했고, 두 번째 갔을 때도 끌바를 한 저에게 아주 치욕스러운 경험을 안겨준 곳입니다. 하지만 이제 저는 흰여울마을 uphill 끌바를 안 한 지 좀 됐죠. 이제 무정차는 기본이고 스스로와의 기록 싸움을 하고 있는데, 이게 말 그대로 스스로와의 기록 싸움이에요. 어차피 순위권에서는 아주 멀리 떨어진 기록이기 때문에 아무도 알아주지도 않고 아무도 궁금해하지도 않는 나 혼자 아주 외롭고 고독한 싸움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여기가 살짝 평지 구간이 나오는 부분이라서 속도를 조금 붙여서 스프린트를 쳐야 돼요. 자, 그리고 딱 여기 학교 지날 때부터는 다시 uphill이 시작되는데요. 이 uphill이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경사도 조금 있는데 앞에서 이미 고각을 하나 올라서 힘을 다 뺀 상태에다가 또 횡단보도도 있어서 사람이라도 지나가시면은 또 멈춰야 하는 그런 치명적인 일이 벌어지죠. 다행히 오늘은 그런 치명적인 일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달맞이 고개 uphill에 비해서 여기가 좀 더 부담감이 오는 건 차단봉이 있기 때문이에요. 차단봉이 있으면 차가 옆으로 비켜갈 수가 없기 때문에 심적인 압박이 꽤 많습니다. 물론 달맞이가 차가 통행량이 좀 더 많아서 거기서 오는 압박도 있긴 하지만 어, 둘 다 힘든 거는 매한가지입니다. 그래도 이제 흰여울고개 첫 번째 uphill이 끝이 점점 보이고 있어요. 여기서는 그래도 조금 힘이 납니다. 왜냐하면 끝이 보이니까. 아, 푸왕님 먼저 와서 저를 기다리고 있었군요. 이제서야 봤습니다. 제가 영상을 찍기 시작하고 나서부터, 어, 영상 편집을 하면서 새롭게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많아서 참 그걸 알 수 있어서 다행이고 감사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여기는 진짜 많이 오른 uphill인데 이제 사실 거의 길을 다 외웠을 정도예요. 어디 나오고 어디 신호등 나오고 그 다음에 어디 횡단보도 나오고 이 정도로 외웠을 정도인데 아무리 올라도 정말 적응이 안 되는 그런 길입니다. 하필 또 앞에 신호가 걸린 것 같네요. 그리고 차가 멈춘 것 같고 저도 어, 차 브레이크 등을 보고 같이 멈춰줍니다. 속도를 줄이고요. 자, 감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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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잡고 정지 해서 딱 섰습니다.
uphill에서 한번 멈췄다 가면 타격이 꽤 큰 거 아시죠? 전 이제 망했어요. 어차피 망한 거 그냥 기어 다 털고 천천히 올라가겠습니다. 사실 이때 탈 때는 힘들어서 눈에 안 들어왔는데 위에 구름도 너무 예쁘고 오른쪽에 펼쳐진 바다도 예쁘고 영상으로 다시 보니까 참 예쁘네요. 그리고 이날 탈 때 푸앙님이랑 스승님이 저를 추월해서 이렇게 슉슉슉 갔거든요. 그래서 사진을 찍어줬는데 아, 그래도 예전보다는 별 무리 없이 여길 오르는 것 같아서 정말 뿌듯한 하루였습니다.
안녕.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